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유럽연합과 캐나다에서 들려오는 전대미문의 소식으로 인해 아연실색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럽연합이 미국을 제외하고 한국과 파격적인 무역협정을 체결한 데 이어 캐나다 정부 역시도 트럼프의 안보 위협에 맞서 한국으로부터 방산무기를 대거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의 외교 매체로 잘 알려진 폴리티코는 최근 유럽연합이 트럼프 행정부의 무역 분쟁에 맞서기 위해 한국과 전격적으로 디지털 무역협정을 체결하고 나섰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폴리티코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와 한국이 지난 월요일에 기존 자유무역협정에 포함될 디지털 무역협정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EU의 통상 담당 집행위원인 마로시 셰프초비치가 이번 협정에 대해 유럽연합의 역사에 있어 중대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정은 서울이 EU의 기술 및 전자상거래 규제 방식에 신뢰를 보낸 것으로 해석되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럽연합을 상대로 무역 전쟁을 개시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체결되었다. 트럼프의 정치적 동맹들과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EU의 디지털 규제 체계를 시장에 대한 부당한 장벽으로 간주하고 있으며 이를 공격 대상으로 삼고 있다.
뒤이어 이 매체는 이번 협정에 관한 공식 발표가 있기 전에 EU 집행위원회의 한 관계자는 한국과 유럽연합의 디지털 무역협정 체결에 대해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신호라고 평가했을 뿐만 아니라 1조 7천억 달러 규모에 달하는 미국의 대서양 횡단 무역관계가 악화되는 상황에서 EU가 외국과의 무역을 다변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이번 협정을 체결하게 됐다는 점을 설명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매체는 EU의 통상 담당 집행위원인 마로시 셰프초비치가 이번 디지털 무역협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나선 것은 그만큼 유럽연합과 미국의 무역 갈등을 방지하려는 노력이 난항을 겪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따라서 유럽연합과 한국의 디지털 무역협정 체결은 미국에 의존하지 않는 선진 경제 공동체를 구축하기 위한 하나의 포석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유럽연합이 항상 대화의 문을 열어두고 있지만 미국이 관세 전쟁을 피하기 위한 협상에 나서려는 움직임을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했다. 이는 미국이 수요일부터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다시 부과할 계획인 상황에서 나온 발언이다. 셰프초비치는 우리는 상호 이익을 증진할 수 있는 몇 가지 분야를 함께 확인했지만 결국 한 손뼉만으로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말했다. 디지털 무역협정은 데이터 흐름과 개인정보 보안, 그리고 디지털 계약과 같은 비즈니스 지원 기술을 포함한다. EU 집행위원회의 설명에 따르면 이번 한국과의 협정은 소비자 신뢰를 구축하고 기업의 예측 가능성과 법적 확실성을 제공하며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흐름을 보장하는 동시에 디지털 무역에 대한 불합리한 장벽을 제거하고 새로운 장벽의 형성을 방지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따라서 미국 매체는 한국과 유럽연합이 맺은 디지털 무역협정은 앞으로 도래할 글로벌 디지털 경제에서 미국과 중국을 철저히 고립시키는 효과를 발생시킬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엄청난 이익을 창출하게 될 것이라며 거센 분통을 터뜨렸는데요. 실제로 이 매체는 한국과 유럽연합이 맺은 디지털 무역협정은 양측 간의 디지털 교류를 확대하고 데이터 이동의 자유를 보장하며 전자상거래 및 핀테크 산업의 성장을 촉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오늘날 디지털 경제의 특성상 소프트웨어를 비롯해 콘텐츠와 데이터를 포함하는 무형 자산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데 이 협정은 그러한 무역을 더욱 원활하게 함으로써 세계 최고의 소프트파워를 자랑하는 한국 IT 기업들이 유럽 시장을 석권하는 토대가 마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한국과 유럽연합의 디지털 무역협정 체결은 기업 환경을 개선하고 스타트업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이는 유럽연합의 규제 장벽이 낮아짐에 따라 한국 스타트업과 중소기업의 해외 진출이 한층 쉬워졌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협정 체결로 한국의 디지털 스타트업들은 EU 시장에서 혁신적인 서비스와 기술을 아무런 제약 없이 출시할 기회를 얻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매체는 한국과 유럽연합의 디지털 무역협정은 결과적으로 디지털 서비스와 전자상거래의 접근성을 향상시킴으로써 소비자들은 다양한 해외 상품과 서비스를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미국 매체는 한국과 유럽연합이 맺은 이번 협정은 현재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정치적 위기에도 불구하고 전격적으로 체결됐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평가했는데요. 이는 한국과 유럽연합의 디지털 무역협정이 글로벌 디지털 경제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자유로운 데이터 이동과 전자상거래의 촉진, 그리고 사이버 보안 협력 등의 요소를 통해 한국과 유럽연합 국민들에게 큰 이익을 안겨다 준다는 점에서 유럽연합이 한국의 정치적 위기 상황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무역전쟁에 맞서기 위해 전격적으로 디지털 협정을 체결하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한국이 디지털 강국으로 도약하는 과정에서 이번 협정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점은 분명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유럽연합에서의 이 같은 상황에 더해 미국과 날선 대립을 전개하고 있는 캐나다에서도 최근 한국과 경제동맹을 추진하는 차원을 넘어 한국으로부터 전략자산을 대거 도입하려는 광경을 연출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아연실색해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캐나다 현지 매체인 오타와 시티즌은 캐나다와 미국의 관계가 나날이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가운데 캐나다 정부가 한국으로부터 전략자산을 도입하는 것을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며 큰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이 매체는 최근 한국의 방산기업 관계자들이 캐나다의 다양한 군사 장비를 판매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 이를 통해 한국이 신뢰할 수 있는 캐나다의 동맹국일 뿐만 아니라 신속하게 방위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캐나다 매체는 한국 방산기업들의 이 같은 움직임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 중단과 캐나다 병합을 공공연하게 위협하고 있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조치로 인해 미국의 동맹국들이 자국의 안보 체계를 재검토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유럽에서는 점점 더 많은 국가들이 자국산 혹은 비미국산 군사 장비를 구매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불안정한 지도자의 통치 아래 있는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려 하고 있다. 이와 같은 배경 속에서 3월 5일과 6일에 한국의 방산기업 및 부처 관계자 12명으로 구성된 대표단이 오타와를 방문해 캐나다군에 새로운 장비를 제공하는 방안을 제안했다. 이번 제안에는 자주포와 훈련기를 비롯해 다연장 로켓 발사기와 잠수함 등의 공급 계획이 포함되었다. 한국 측은 캐나다 산업에 상당한 이익을 제공할 것이라는 약속과 함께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퇴역한 대한민국 해군 제독이자 하나호전 부사장인 스티브 정 제독은 현재 운용 중인 자사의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이 캐나다의 모든 요구 사항을 충족한다고 밝혔다. 그는 오타와 시티즌과의 인터뷰에서 계약이 체결되면 6년 안에 인도할 수 있다고 말했다. 그는 또한 이미 세척이 건조된 한국의 잠수함은 수면에 떠오르지 않고 3주 이상 잠항할 수 있으며 항속거리는 7,000해리를 초과한다고 설명했다. 이러한 성능은 북극 작전에서 특히 유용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유지 보수 시설은 캐나다 내에 설립될 예정이며 미국산 무기 시스템과 달리 한국은 캐나다의 탑재 기술에 대한 완전한 접근 권한을 제공할 것이라고 정 제독은 강조했다. 또한 한화는 이번 사업 제안을 위해 이미 캐나다 기업들과 협력 계약을 체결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는 한국의 방위산업 관계자들이 캐나다를 무작정 방문한 것이 아니라 캐나다 정부의 요청에 따라 이뤄진 것으로 이번 보도가 나오기 전에 이미 캐나다 방위산업 관계자들과 대략적인 도입 절차를 논의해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일찍이 여러 유럽 국가들이 미국과의 주문 문제나 한국 무기 시스템의 성능 및 신속한 납품 속도 등을 이유로 한국산 군사 장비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추세인 만큼 트럼프로부터 사상 초유의 안보 위협을 받고 있는 캐나다 정부로서도 이를 마다할 이유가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은 폴란드에 100억 달러 규모 이상의 자주포와 경공격기를 비롯해 미사일 시스템과 전차를 공급하고 있으며 루마니아에도 10억 달러 이상의 자주포를 제공하고 있다. 이러한 계약에는 현지 일자리 창출을 위해 한국의 해당 국가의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 로이터 통신은 2024년 10월 보도를 통해 한국이 미국과 동맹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한국산 무기가 나토 표준과 호환된다고 전했다. 한국은 미국산 장비의 가격 상승과 비합리적인 요구 사항으로 인해 자체 방위산업을 발전시켜왔다. 정 제독은 이에 대해 우리도 미국으로부터 같은 문제를 겪었다며 우리 해군의 모든 것이 미국에 의존했지만 미국은 계속 가격을 올렸다. 그래서 우리는 화가 났고 독자적으로 개발했다고 설명했다. 캐나다군은 현재 딜레마에 처해 있다. 미국이 캐나다 군사 장비의 많은 기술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캐나다가 도입할 예정인 190억 달러 규모의 F-35 전투기 함대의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업그레이드는 전적으로 미국의 통제하에 있다. 오타와 시티즌은 2월 14일 보도를 통해 방산업계 관계자들이 캐나다 신형 전투함의 핵심 시스템 상당수가 미국의 통제하에 있으며 이로 인해 향후 업그레이드나 심지어 부품 공급과 관련해 미국이 캐나다를 압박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따라서 이 매체는 트럼프 행정부의 노골적인 캐나다 합병 주장으로 인해 캐나다의 안보 환경이 크게 위협받고 있는 만큼 캐나다 정부가 이를 효과적으로 맞서기 위한 방안으로 한국과 다각적인 방위동맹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이 매체는 최대 800억 달러 규모로 추진되던 수상 전투함 사업만 하더라도 당초 캐나다 정부가 바이든 행정부와의 협상을 통해 미국산 전략자산을 도입하기로 했지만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오히려 캐나다의 안보를 크게 위협하고 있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며 거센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캐나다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당시 국방부 차관이었던 조디 토마스와 조달부 차관이었던 빌 매튜스에게 미국의 기술을 통제하는 위험성과 CSC 함정에 캐나다산 기술이 거의 포함되지 않은 문제에 대해 경고한 바 있다. 그러나 국방부 관계자들은 이러한 우려를 일축했다.
오히려 자유당 정부와 군은 미국산 장비 구매를 더욱 확대하는 방향으로 나아갔다. 2023년 캐나다는 총 300억 달러 규모의 신형 군사 시스템을 주문했으며 대부분이 미국 업체에서 공급되는 장비였다. 여기에는 보잉과 체결한 80억 달러 규모의 신형 감시 항공기 구매 계약이 포함됐다. 이전까지 자유당 내각 장관들은 보잉을 신뢰할 수 없는 산업 파트너라고 비판한 바 있다. 또한 캐나다 정부는 미국 업체로부터 드론을 구매하는 데 25억 달러를 지출하고 있다. 자유당 정부는 이러한 계약이 미국 정치인들의 캐나다 국방 예산 지출 부족에 대한 비판을 잠재울 수 있기를 기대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러한 비판은 변하지 않았다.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은 캐나다에 대한 위협을 더욱 강화했다.
따라서 캐나다 매체는 이러한 중대한 상황에서 지난 3월 9일에 캐나다의 새로운 총리로 취임한 마크 카니 총리가 미국과의 불합리한 관계를 타파하고 새로운 안보 체계를 확립하기 위해 세계 최고의 방산 강국으로 올라선 한국과 다각적인 안보 동맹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캐나다 정부가 이 같은 선택을 내리고 나선 것은 캐나다군 지도부가 적극적으로 한국과의 동맹을 제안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트럼프의 위협을 두고만 볼 수 없었던 캐나다군 지도부들이 수십 년 동안 이어져 왔던 전통을 깨고 미국과의 단절에 서슴없이 나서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2019년까지 캐나다 왕립해군 사령관을 역임한 마크 노먼 전 중장의 칼럼에서도 이 같은 상황이 여실히 드러난다고 보도했습니다.
노먼은 2월 14일에 쓴 내셔널 포스트 칼럼에서 캐나다가 손 놓고 미국이 자국을 파괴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그는 이제까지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조치들도 고려해야 할 수도 있다며 예를 들어 미국으로 가는 석유와 가스를 비롯해 전력 및 필수 물자의 공급을 차단하는 것, 그리고 역사적으로 유지해온 외교 및 군사 관계와 약속을 포기하는 것까지도 포함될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캐나다 매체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최근 한국의 방위산업 관계자들이 캐나다를 방문한 것에 대해 미국 정부가 단순한 우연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결국 캐나다 매체의 이 같은 보도는 두 번 다시는 외세에 의해 주권이 좌우되지 못하도록 자주국방에 매진해왔던 우리의 슬기로운 대처가 오늘날 안보 위협에 놓인 수많은 민주주의 국가들에게 큰 버팀목이 되고 있음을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